38절 말씀입니다. 엘리사가 다시 길갈에 이르니 그 땅에 흉년이 들었는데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의 앞에 앉은지라. 엘리사가 자기 사환에게 이르되 큰 솥을 걸고 선지자의 제자들을 위하여 국을 끓이라 하매. 엘리사가 이 길갈 신학교를 방문했을 때 그 지역에 흉년이 들었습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은 흉년 때문에 굶는 일이 다반사였을 것입니다. 엘리사는 큰 솥을 걸고 제자들을 위해 국을 끓이게 했습니다. 엘리사는 흉년인 줄 모르고 실수로 그렇게 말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흉년인 상황에서 큰 솥을 걸고 국을 끓이라 라는 주문은 당황스러운 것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39절 말씀 보면은 한 사람이 이 말씀에 순종해서 채소를 캐러 갔다가 들포도 덩굴에 달린 들호박을 따서 가지고 왔는데 뭔지도 모르고 넣고 끓였습니다. 하지만 국을 먹어보니까 죽음의 독이 있었습니다. 엘리사가 국을 끓이라고 했고 그렇게 해서 국을 끓였다면은 너무 맛있게 잘 됐더라, 이렇게 돼야 좋지 않겠습니까? 집에 가지가 있는데 어제 아침에 제가 갑자기 가지를 전에 부쳐 먹으면 좋겠다 그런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가지 하나를 썰어다가 부침가루에다가 물만 넣고 이렇게 만들어 먹었는데 맛있었겠습니까? 우리 권사님들은 남이 해주는 밥이 제일 맛있다고 하지만은 저는 제가 만들어서 그런지 왜 그렇게 맛있었는지 모릅니다. 싱거워 빠졌지만은 저 혼자서 그냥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렇게 맛있게 음식이 잘 돼야 되는데 그렇게 끓인 국에 독이 있다면 얼마나 당황스러운 일이겠습니까? 사실 평소 같으면은 이런 때는 그런 국을 그냥 버리면 됩니다. 하지만 흉년이기 때문에 그마저도 너무나 귀하고 또 절박했습니다. 엘리사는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가루를 가져오라 해서 솥에 던지고는 퍼다가 이제 또 먹게 하라 라고 했습니다. 그 가루가 해독제였고 그래서 그 가루 덕분에 독이 사라졌다고 하면은 성경에 아마도 기록됐을 리가 없을 것입니다. 여리고성의 물이 좋지 못했을 때는 엘리사는 소금을 뿌리게 해서 이렇게 물을 고쳤던 것처럼 독이 있는 국이었지만은 가루를 뿌리는 그 눈에 보이는 상징적인 행동을 했고 하나님의 권능으로 해독이 됐습니다. 흉년 중에 그들은 그래도 들호박국을 하나님의 은혜로 잘 먹었을 것입니다. 42절 이하의 말씀은 엘리사가 보인 오병이어의 기적과 같은 비슷한 이적입니다. 한 사람이 처음 만든 보리떡 20개와 채소를 엘리사에게로 가져왔습니다. 어려운 형편 가운데서 참 귀한 마음으로 그와 같이 가져왔을 것입니다. 엘리사는 그것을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고 합니다. 하지만 게하시는 뭐라고 합니까?
100명이나 되는 사람에게 어떻게 주겠느냐고 합니다. 양이 너무 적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엘리사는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그들이 먹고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라고 합니다. 그 말씀대로 턱없이 적은 양이었지만은 100명이 먹고도 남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이 두 가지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기는 우리 인생의 문제에 있어서 이 먹고 사는 문제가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는 먹어야 살 수 있는 존재들인데 때로는 우리 인생 가운데도 이 흉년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러면 먹을 것이 없다고 우리는 탄식하고 불평하고 또 절망하게 되지만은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은 우리를 먹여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점입니다. 독이 있는 음식도 해독해 주시고 또 턱없이 부족해 보이는 양으로도 먹고 남음이 있게 해 주십니다. 그래서 주님은 참새도 먹이시고 들풀도 입히신 하나님께서 너희를 먹이시고 또 입혀주시기 때문에 염려하지 말라, 그런 말씀을 우리들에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먹여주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먹는 문제에 대해서 연연해 하거나 또 염려하지 말고 언제나 좋은 것으로 풍성하게 우리를 먹여주시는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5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1절 말씀입니다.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나아만이라는 사람에 대한 소개가 나옵니다. 어떻게 소개해주고 있는가 하면은 제일 먼저 아람 왕의 군대 장관이었다라고 소개해줍니다. 그리고 그는 그의 주인 아람 왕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였다라고 합니다. 크다는 것은 자질이나 성품이 뛰어나다라는 뜻이고, 존귀한 자라는 말은 존경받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가 아람 왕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전에 하나님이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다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보면은 아마도 아합을 죽게 한 이 벤하닷 2세의 군대 장관이 아니었을까 그렇게 추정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소개가 중요합니다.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그는 크고 존귀하고 큰 용사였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나병 환자였다는 것입니다. 나병 환자였다는 이 마지막 말 앞에다가는 뭘 붙이든지 소용이 없습니다. 그는 가장 부요한 자였더라. 그는 가장 높은 권세를 가지고 있었더라. 이런 것은 다 소용이 없습니다. 나병 환자 앞에는 그 어떤 수식어가 앞에 붙어도 무용지물이 됩니다. 모든 것을 다 가진 것 같은 사람이었지만은 그는 나병 환자였습니다.
나병 환자에 대해서는 육체적 질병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격리되어야 하기 때문에 더 무서운 병이라고 주일 낮 예배 시간에 말씀드린 적이 있어서 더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 한마디로 이 병에 걸린 사람은 살아있기는 해도 죽은 것과 다름이 없고 또 죽은 것만 같지 못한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근데 2절 말씀 보면은 이런 나아만의 인생 가운데 한 소녀가 등장합니다. 이 소녀는 전에 아람 사람들이 떼를 지어서 나가서 이스라엘 땅에서 포로로 잡아온 소녀였고 또 나아만 아내를 시중드는 그런 계집종이었습니다. 이 어린 소녀가 3절 말씀 보면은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라고 말합니다. 소녀는 마음을 참 곱게 씁니다. 소녀에게 있어서 이 나아만은 국가적으로나 또 개인적으로 원수라고 할 만합니다. 자신의 조국을 위태롭게 만들었고 또 부모와 형제 자매와 생이별을 하게 만든 그런 장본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아만은 소녀를 양녀로 삼아서 극진하게 잘 돌봐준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녀는 주인 나아만이 치료받을 수 있는 길을 가르쳐 줍니다. 소녀는 아직 나이가 어려서 철이 없어서 그랬는가 하면은 그렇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소녀는 사마리아에 있는 선지자 엘리사에 대해 알았던 것을 보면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지혜로운 아이였을 것입니다. 소녀는 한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에서 자신이 섬기는 주인이 살 길을 알려준 것이었습니다. 비록 원수와 같은 사이라고 하더라도 소녀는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길 줄 알았고 또 그래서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구원받을 수 있도록 그 길을 제시해 줬습니다. 이 소녀는 우리가 전도함에 있어서 이 모범을 보여줍니다. 전도자에게 있어서 제일 중요하고 또 먼저 있어야 할 것은 영혼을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이 마음이 있어야 이 복음 전하는 일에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긍휼의 마음과 함께 또한 복된 소식을 전해야 합니다. 여종이 전한 말은 나아만의 부인에게서 나아만에게로 또 그리고 아람 왕에게도 전해졌고 또 나중에는 왕의 대신들과 또 백성들에게도 알려지게 됐을 것입니다. 좋은 소식은 이렇게 파급력이 있습니다. 이 복된 소식은 복음은 기쁜 소식입니다. 우리가 전하기만 하면은 그 파급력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담당해야 할 부분, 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우리는 최선을 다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나병 환자였던 나아만은 소녀를 통해서 듣게 된 그 얘기를 듣고 희망을 가져봅니다. 치료가 불가능한 병이지만은 그렇기에 더욱 놀라운 이 신의 기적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인정하면서 그런 왕에게 요청해서 허락을 받습니다. 아람 왕은 허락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왕에게로 보내는 글도 보내주겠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나아만은 왕에게서 인정과 또 지지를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왕의 입장에서도 나아만과 같은 꼭 필요한 인재가 나병에 걸려서 가까이 하기 어렵기 때문에 꼭 치유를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나아만은 왕의 친서와 또 은 10달란트와 또 금 6,000개와 의복 10벌이라는 이 엄청난 예물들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에게로 찾아갑니다. 소녀의 말 한마디에 그렇게 움직여진 것입니다. 아람 왕이 써준 글은 6절 말씀에 나옵니다. 내가 내 신하 나아만을 당신에게 보내오니 이 글이 당신에게 이르거든 당신은 그의 나병을 고쳐주소서. 이 글을 읽은 이스라엘 왕 여호람은 자신의 옷을 찢으면서 한탄합니다. 나병은 사람이 고칠 수 없는 병이라는 것을 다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서신을 아람 왕이 북이스라엘을 침략하려고 시비를 거는 것으로 그렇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호람 왕에게는 하나님께 대한 믿음과 신앙이 없었던 것입니다. 모든 병자를 고치시고 살리시는 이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는 알지 못했습니다. 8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이 자기의 옷을 찢었다 함을 듣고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이 어찌하여 옷을 찢었나이까? 그 사람을 내게로 오게 하소서. 그가 이스라엘 중에 선지자가 있는 줄을 알리이다 하니라. 소문을 들은 엘리사는 여호람 왕에게 사람을 보내서 나아만을 자기에게 보내도록 그렇게 요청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9절 말씀을 보면은 나아만은 말들과 병거들을 거느리고 엘리사를 방문합니다. 그는 아람 나라의 군대 장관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엘리사가 굽신거리면서 나와서 자신을 영접할 줄 알았습니다. 엘리사는 나아만을 환대하기는커녕 방문도 열지 않고 단지 사원을 통해서 나아만에게 요단강으로 가서 몸을 7번 씻으라 이렇게 지시했습니다. 나아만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까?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나와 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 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자신의 생각과는 너무나 달랐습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은 나아만이 이스라엘 왕에게서 이 엘리사 선지자에게 찾아가는 것만 해도 자존심 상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런 경우라고 하면은 나아만이 갈 것이 아니라 엘리사가 왕궁으로 올라와서 그렇게 치료를 해줘야지 자기를 오라가라는 것만 해도 기분 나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목마른 사람이 우물을 판다고 그것까지는 감수를 하고 그렇게 내려갔는데 엘리사 선지자는 얼굴도 내비치지 않고 사람을 시켜서 치료법 한마디만 그렇게 던져줄 줄은 상상도 못한 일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나아만은 엘리사 선지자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자신의 그 병든 부위에 안수해서 고쳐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자신이 생각하는 어떠한 특정한 의식을 통해서 고쳐줄 줄로 생각을 한 것입니다. 자신의 신분과 위엄에 걸맞게 그렇게 아주 거창한 어떤 의식을 기대했던 것 같습니다. 게다가 요단강에 가서 씻으라는 것도 자신의 생각과는 맞지 않았습니다. 다메섹에 있는 아마나와 바르발강이 훨씬 더 나은데 하필 요단강에서 씻으라라는 것도 못마땅했고 또 더군다나 그런 일을 7번이나 반복적으로 해야 된다는 점에 대해서도 이해가 되지 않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나아만은 어찌나 화가 났던지 11절 말씀을 자세히 보면은 나아만 장군이 엘리사가 보낸 사람의 말을 듣고 난 후에 내 생각에는 그가 이렇게 고칠까 하였도다 라고 말하고 나서 돌아간 것이 아니라 그 말을 들은 직후에 바로 노하여 물러가면서 그 얘기를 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무나도 격분한 나머지 두 번 생각할 것도 없이 그는 바로 발길을 돌린 것입니다. 그의 성격이 얼마나 불같았었는지를 엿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부하들의 말을 듣고서 그 생각을 돌이켰습니다. 그런 엘리사의 지시가 어떠하든지 따라야 했습니다. 이 엘리사의 지시에 순종하는 것만이 나병을 나을 수 있는 그러한 유일한 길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엘리사 선지자가 시킨 대로 요단강으로 가서 7번 몸을 잠그고 나니까 엘리사가 말한 대로 어린아이의 살과 같이 이렇게 깨끗이 나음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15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아만이 모든 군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도로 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청하건대 당신의 종에게서 예물을 받으소서 하니. 아멘.
나병을 치유받은 나아만은 크게 감동을 받아서 자신을 수행한 모든 군사들과 함께 엘리사를 다시 찾아와서 이스라엘의 신 여호와 하나님만이 유일한 또 참된 신이심을 고백하면서 예물을 받아달라고 합니다. 하지만 엘리사는 어떻게 합니까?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 앞에서 받지 아니하리라. 엘리사는 맹세하면서까지 안 받겠다고 합니다. 나아만이 받으라고 강권도 했지만은 끝내 거절했습니다. 나아만은 처음부터 이 병을 고쳐주는 이에 대한 사례로 많은 예물을 준비해 왔습니다. 그 귀하고 많은 예물들을 엘리사가 이 세 곳의 신학교에 있는 이 선지자 생도들에게 주면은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렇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렇게 하지 않았겠습니까? 엘리사는 그 예물을 드리는 자가 만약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한 명이었다면은 기쁘게 받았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나아만은 이방인 우상 숭배자였고 이제 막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하나님을 유일신으로 믿게 된 자였습니다. 그래서 만일 나병을 치유한 대가로 예물을 받는다면은 하나님을 물질을 좋아하는 자신이 섬기던 우상과 별 다를 바 없는 존재로 여겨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엘리사는 나아만이 이 사실을 깨달을 수 있도록 예물을 받지 않았습니다. 예물 받기를 거절하니까 나아만은 17절 말씀과 같이 청합니다. 나아만 이르되 그러면 청하건대 노새 두 마리의 실을 흙을 당신의 종에게 주소서. 이제부터는 종이 번제물과 다른 희생제사를 여호와 외 다른 신에게는 드리지 아니하고 다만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당시 사람들은 각 민족들마다 이 지역에 그곳을 관장하는 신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나아만이 이 흙을 요구했던 것은 바로 이러한 사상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무소부재하신 분이심을 그런 알지 못하고 하나님이 역사하신 땅에 그 흙으로 아람으로 가서 그가 단을 쌓고 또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려고 한 것입니다. 나아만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하나님만을 섬기기로 작정을 했지만은 아직 아무것도 모르고 있는 그런 어린아이 수준의 믿음을 가진 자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자신의 지위를 지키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아람 왕이 우상을 숭배할 때 그를 부축하는 것을 용서해 달라라고 얘기합니다. 이전에 교만했던 태도와 당시에 우상을 섬기던 이전의 모습을 생각해 보면은 이 나아만의 변화의 모습은 참 놀라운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엘리사는 다른 말은 하지 않고 너는 평안히 가라 라고만 합니다.
그는 병나음과 함께 하나님이 유일하신 하나님이심을 깨닫고 평안히 고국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19절 말씀을 보면은 나아만이 엘리사를 떠나가는데 조금 떠나간 상황이었다라고 말해줍니다. 엘리사를 떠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 어떤 일이 있었는지 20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가 스스로 이르되 내 주인이 이 아람 사람 나아만에게 면하여 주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를 쫓아가서 무엇이든지 그에게서 받으리라 하고. 20절 말씀을 보면은 그냥 엘리사의 사환이나 게하시라고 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 것은 이 게하시가 하나님의 뜻에 반드시 순종해야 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는 그런 표현입니다. 근데 그는 하나님의 뜻보다는 자신의 탐욕에 마음을 빼앗겼습니다. 현실적으로 볼 때 나아만이 가지고 왔던 그 예물은 궁핍함 가운데 찌들어 있는 이 선지자 생도들을 돕는데 매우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는 그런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게하시의 눈에는 이 나아만이 갖고 온 예물이 좋은 기회로 그렇게 여겨졌을 것입니다. 우리는 기회인지 아니면은 이것이 유혹인지 이것을 잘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게하시처럼 기회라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사실 유혹일 수 있습니다. 이 기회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것이지만은 유혹에 넘어가게 되면은 멸망에까지 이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게하시는 이 유혹을 기회로 착각하면서 그 유혹을 붙잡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게하시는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를 쫓아가서 무엇이든지 그에게서 받으리라 라는 이런 결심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스승의 허락도 받지 않고 나아만의 뒤를 쫓아갔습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유혹에 빠져서 자신의 탐욕을 하나님이 주신 기회인 것처럼 생각하면서 이렇게 해서는 안 될 결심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내가 부자가 돼야 하는 이유, 또 내가 높은 자리에 올라야 되는 이유, 교회가 더 크게 부흥하고 성장해야 하는 이유, 이 모든 일들에 대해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뜻을 앞세우지만은 사실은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그저 우리의 욕심에 지나지 않는 그러한 경우들이 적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한 결심 가운데 욕심 때문에 내린 결정은 없는지를 우리는 잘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게하시가 나아만의 뒤를 쫓아갔더니 나아만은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21절 말씀입니다. 나아만의 뒤를 쫓아가니 나아만이 자기 뒤에 달려옴을 보고 수레에서 내려 맞이하여 이르되 평안이냐 하니, 나아만은 게하시를 보고서 수레에서 내려 맞이했습니다. 나아만은 시력이 안 좋아서 이 엘리사인 줄로 잘못 알아보고 수레에서 내린 것이 아닙니다. 엘리사의 사환일 뿐인 이 게하시를 보고서 그는 수레에서 내려 맞이했습니다. 겸손한 이 나아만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앞에서의 나아만은 불같고 또 교만함이 묻어나는 그런 사람이었었지만은 그는 겸손히 수레에서 내려와서 게하시를 맞이했습니다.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이와 같이 누구에게나 겸손하게 행하는 것이 올바른 모습입니다. 나아만을 뒤쫓아간 게하시는 뭐라고 하는가? 21절, 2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평안하나이다. 우리 주인께서 나를 보내시며 말씀하시기를 지금 선지자의 제자 중에 두 청년이 에브라임 산지에서부터 내게로 왔으니 청하건대 당신은 그들에게 은 한 달란트와 옷 두 벌을 주라 하시더이다. 거짓말을 하는데 게하시의 거짓말은 엘리사의 체면을 손상하지 않으면서 또 자신의 탐욕을 채우는 매우 기발한 것이었습니다. 당시 엘리사는 많은 제자들을 돌보고 있었기 때문에 게하시의 말은 아주 그럴듯하게 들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나아만으로부터 의심을 받지 않기 위해서 예물 모두를 다 요구하지 않고 일부만을 요구하는 그런 꾀를 냈습니다. 이 모든 행동에는 자신의 탐욕을 채우기 위해서 자신의 스승 엘리사의 이름과 또 제자들의 형편까지 이용하는 그런 악한 본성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나아만은 게하시의 말을 듣고서 옷 두 벌과 또 은 두 달란트를 내줍니다. 그리고 게하시는 나아만에게서 받은 그 예물을 자신의 집에 몰래 감춥니다. 그리고 게하시가 엘리사 앞에 섰을 때 게하시에게 게하시야, 네가 어디서 오느냐라고 묻습니다. 게하시는 아무데도 가지 않았다라고 또다시 거짓말을 합니다. 그렇지만 엘리사는 게하시가 어디서 오는지를 몰라서 물어본 것이 아니라 이미 그의 행적을 다 알고 있었습니다. 엘리사는 게하시에게 네 마음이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라고 말하는데 이 엘리사의 영이 이 게하시를 따라갔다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게하시에게 필요한 것은 죄를 숨기기 위한 또 다른 거짓말이 아니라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정직하게 털어놓지 못하고 회개할 기회를 잃어버렸습니다. 내가 어디서 오느냐라고 물어본 것이 회개할 수 있는 기회였지만은 그는 그 기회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결국 게하시는 나아만의 나병이 자신에게로 오게 됐고 그의 후손들까지 나병 환자가 되는 그런 저주를 받았습니다. 이방인 나아만은 나병의 고침을 받고 하나님을 아는 자가 됐지만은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수제자와 같았던 게하시는 엘리사 곁에 있었으면서도 오히려 나병 환자가 되고 또 하나님의 사람을 섬길 수 없게 되고 말았습니다. 탐욕을 버리지 못했기 때문이고 또 거짓에 물들었기 때문입니다. 나아만과 게하시의 모습을 보면서 떠오르는 성경 구절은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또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는 말씀입니다. 먼저 된 자 게하시는 나중된 자가 되고 말았고 또 나중된 자 나아만이 먼저 된 자가 됐습니다. 믿음은 나중된 자도 먼저 된 자로 그렇게 만들어주지만은 이 탐욕은 먼저 된 자라 할지라도 나중된 자로 만들어 버립니다. 우리는 두 사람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취해야 할 것이 믿음인지 탐욕인지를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서 탐욕은 버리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은혜와 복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